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코유입니다. 네, 오늘은요, 일상에서 우리가 뭐 운동을 하면서 마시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휴식을 취할 때 언제 어디서나 마시기 좋은 그런 제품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제 앞에 있는 이 제품인데요. 네, 몽베스트 위드 더 블렌딩 하우스 콤부차 버라이어티 팩 2입니다. 네, 콤부차는 아마 한 번쯤은 다 요즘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콤부차는 이 녹차나 홍차를 발효해서 만든 차라고 하는데요. 네, 최근 들어서 정말 이 건강에 좋아서 이 콤부차를 즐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럼 한번 이 몽베스트 위드 블렌딩 하우스에서 나온 콤부차 버라이어티 팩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키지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서요. 이렇게 선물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안에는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위로 그냥 이렇게 오픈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박스 여기 보면은 네, 이 겉에 이 외부 약간 그 진한 보랏빛의 이런 외부 패키지도 너무 이쁜데요. 안에 패키지 역시나 너무 화려하고 이뻐가지고요. 이렇게 오픈해놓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골라 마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총 이렇게 4가지이고요. 콤부차, 요거는 딸기 바나나, 그리고 콤부차 유자 파인, 그리고 콤부차 레몬 라임, 그리고 콤부차 샤인 망고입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티 전문가가 찾아낸 최적의 블렌딩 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더욱 저는 맛이 기대되고 아직 마셔보기 전이지만 패키지에서 느껴지는 그리고 이 과일의 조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어떤 맛일까 기대가 큽니다. 네, 그리고 이 제로 슈가이기 때문에 칼로리 부담 전혀 없이 언제 어디서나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하나씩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종류별로 꺼내보았는데요. 네, 정말 휴대하기 좋은 이렇게 스틱 형태이기 때문에 어디 여행 가시거나 아니면 캠핑할 때도 이렇게 가방에 간편하게 넣어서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냥 물에 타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탄산수에 넣어서 좀 시원하게 여름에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특히 이 콤부차를 이용해가지고 뭐 홈파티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약간 칵테일처럼 만들기도 한다니까요. 여러모로 정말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딸기 바나나부터 하나씩 여기 컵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지컵 포장이기 때문에요. 쉽게 정말 그냥 이렇게 손으로 딱 뜯을 수가 있고요. 한번 부어볼게요. 네, 핑크빛의 딸기 바나나 콤부차입니다. 그리고 입자가 굉장히 고운 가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네, 뭐 물이나 음료 어디에도 굉장히 잘 녹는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이 물과 이 탄산수로 한번 이 콤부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바나나에는 물을 담아보고도 이렇게 살짝 살짝 지금 음료랑 이제 탄산수랑 물을 여기에 컵에 붓기만 했는데요. 굉장히 약간 과수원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과일 향이 굉장히 이렇게 향긋하게 느껴지니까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이 입자가 고와가지고 많이 젓지 않아도 쉽게 잘 녹는다고 하네요. 얼음도 좀 넣어서 시원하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선한 이 콤부차 원료로 만들어졌는데요. 국내산 현미와 스리랑카산 홍차를 504시간 발효시켜서 이 분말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유산균 17종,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 3종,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C 성인 1일 권장량, 저분자 PC 콜라겐도 함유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건강하게 정말 마실 수 있는 그런 티 블렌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은 향도 좋고 정말 색상도 너무 이쁜 콤부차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발효차라 보니까 꼭 약간 새콤한 맛이 있어요. 근데 새콤한 맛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새콤한 맛도 느껴지면서 은은하게 과일향이 함께 느껴져가지고요. 너무 마시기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 딸기 바나나 콤부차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물에만 이렇게 탔는데도 꼭 탄산수를 약간 넣은 것처럼 이 탄산의 어떤 느낌도 함께 느껴져서 일반 차하고는 확실히 다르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일반 차를 그냥 이렇게 물에 타면 약간 밍밍할 수 있잖아요. 근데 콤부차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요렇게 물만 타서 마셔도 너무 맛있고 목 넘김도 좋고 기분까지 좋아지는 맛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콤부차 유자파인, 요거는 이제 탄산수에도 넣었고 얼음도 조금 띄워봤는데요. 여름에 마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름철에는 이렇게 시원하게 탄산수에 얼음 넣어서 드시면은 또 이게 칼로리 걱정 없이 마실 수 있으니까 다른 이제 설탕 들어간 이런 탄산음료 마시는 것보다는 훨씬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자파인은 정말 시트러스 향이 너무 좋고 너무 맛있어요. 기분이 정말 상쾌해지는 맛인데요. 네, 이것도 역시나 기대가 됩니다. 네, 정말 레몬과 라임.
좀 더 유자 파인보다 더 산미감이 있으면서 새콤한 맛이 기분이 좀 환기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샤인망고입니다. 샤인망고도 이 망고 향이 너무 좋아요. 망고 향이 좋은데 거의 샤인머스켓까지 함유되어 있으니까 되게 망고의 어떤 달콤함에 이 샤인머스켓의 또 상큼함이 어우러져가지고 정말 기분 좋은 그런 맛과 향이 느껴집니다. 네, 되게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각각의 정말 매력이 정말 철철 넘치는 그런 콤부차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저희 칼로리 걱정 없으니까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일상에서 편하게 정말 즐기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오늘 이렇게 마셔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홈파티를 하거나 아니면 지인 초대했을 때 약간 웰컴 티 같은 거 만들고 싶잖아요. 근데 그럴 때 요렇게 오는 초대한 분의 어떤 취향을 딱 생각하면서 이렇게 콤부차 한 잔 만들어서 드리면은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야, 이거 너무 맛있다. 어떻게 만들었냐 이렇게 정말 물어볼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이렇게 홈파티 할 때는 여기에 이런 레몬 한 조각 이렇게 띄워서 아니면은 과일 같은 거 살짝 곁들여서 칵테일로 드시면은 너무 맛있고 기분도 좋아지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콤부차의 매력에 오늘 저도 리뷰하면서 흠뻑 빠졌는데요. 요거 영상 보시는 분들 꼭 한번 진짜 드셔보시면은 올여름에는 이 콤부차 꼭 사놔야겠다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일상 속에서 우리가 약간 무료하거나 기분이 약간 다운되거나 아니면은 운동 후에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조금 힘이 들 때, 에너지를 얻고 싶을 때 언제 어디서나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콤부차인 것 같아요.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강추합니다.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핑 가실 때 꼭 챙겨가세요. 필수입니다.